제이스의 딥초코브레드 ARCANE League of Legends. 이번에는 League of Legends, 줄여서 엘오엘과 삼리빌 콜라보한 빵 총 팔 가지가 있지만 이번에는 제이스 딥초코브레드를 소개해줄게. 개인적으로 아리랑 이렐리아를 좋아해서 collecting 카드로 그 둘이 나오길. 내가 리그 오브 레전드즈를 하지는 않지만 페이커님의 팬이라서 꽤 좋아하는 편. 그래서 기대감도 뿜뿜. 나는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싸운다 라는 대사를 가진 미래의 수호자 제이스 탈리스의 빵은 과연 어떨까? 한번 꺼내서 보여줄게. 이번 빵은 과연 무슨 맛일까? 그것보다 이따가 공개할 collecting 카드가 제일 궁금하다. 전체적으로 진한 갈색의 동글동글하고 널쩍한 빵이네. 은은하게 초코향이랑 식빵향이 솔솔 풍겨서 기대되는걸? 그럼 이제 반으로 한번 잘라볼까? 역시나 말하지만 칼은 날카로우니깐 조심해야 돼. 유경험자라 잘한다. 초콜릿의 맛이 진하면서 부드러워. 흰 우유랑 같이 먹는 걸 추천. 과연 엘오엘 챔피언 collecting 카드는 무엇이 나올까? 한번 꺼내서 보여주겠어. 제발 제발. 뒷면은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지? 제발. 아리 아니면 이렐리아. 음, 안녕 코르키. Collecting 카드는 대담한 폭격수 코르키가 나왔습니다. 자, 영상 시청 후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줘.